아, 시노펙스 주주분들 진짜 금요일에 무슨 일인가 싶으셨을 겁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십사 퍼센트나 빠지면서 또다시 주주분들한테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거. 아, 진짜 이게 여기만 올라왔다면 장난질이 너무 심하단 말이죠. 아, 진짜 이거 장난질하는 세력들 지금 진짜 싹 다 잡아가지고 삼천교육대라도 보내고 싶은데 이걸 그러질 못하니까, 아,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대응하는 게 또 중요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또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시노펙스가 사실 여기에서 떨어질 이유가 없어요. 아니, 오히려 호재가 나왔으면 호재가 나왔지. 지금 국산 인공신장기용 혈액여과기가 이제 첫 출하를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로 이어지려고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저렇게 떨어진다는 게 말이 되나요? 자, 그래서 이 시노펙스라는 종목은 진짜 난이도가 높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하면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주말간 주주분들이 얼마나 마음고생할지를 아니까 지금 또 이렇게 주말에 영상을 올리고 있고, 자, 이 종목이야말로 진짜 실시간으로 지켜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한순간 눈을 떼면 세력들이 장난질을 해서 자꾸 주가를 이렇게 떨어뜨리는데, 자, 그래서 제가 금요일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긴급으로 대응을 해드린 게, 이거 만 삼천 원 부근에서 또다시 세력들이 대규모 물량을 던지고 있다. 그래서 열 시 일 분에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렸고, 자, 이날 분차트를 보시면, 자, 갑자기, 아, 자, 얘네들이 왜 이렇게 장난질을 치느냐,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무상증자. 자, 이 종목 무상증자 실시한 이후로 이 배정 기준일 가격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에 참여한 사람들이 모두 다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된 물량들이 늘어나다 보니 그 물량들을 어떻게 해서 뺏어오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고, 자, 여러분들 우리가 빨래를 털 때 이 먼지를 잘 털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몽둥이로 두드린다고 잘 털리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흔들어줘야지 잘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아, 이거 기대감 갖고 갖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때도 막 올라간다 싶었는데 떨어졌을 때 그 실망감, 그 공포감, 그것을 노리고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의 목적이 무엇이냐? 근데 웃기게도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여기에서 또 주워먹어. 주워먹고 또 주가 끌어올리고, 이런 것들을 반복을 하고 있는 게 조만간 이게 뭐가 터져도 제대로 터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런 상황을 그 전에 어디서 봤냐? 자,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모습을 보시면, 자, 이렇게 장대 음봉 만들어주고 떨어뜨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털어버리고 올라가는 척 하면서 내려버리고, 이런 것들을 하다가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볼 수 있었죠. 지금 시노펙스의 세력들이 하는 짓도 비슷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다시 얘네들 물량 확보하고 주가 올리겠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되는 거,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했죠. 얘네들이 다시 한번 여기서 매집을 한다, 그런 신호가 보이면 여러분들도 따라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언제 다시 매수가 들어오냐, 거기가 완전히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 이 조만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물렸다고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반드시 기회가 찾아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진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면서 보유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종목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계속 보유를 해야 될까요? 아니죠. 보유는 하되 실시간 대응도 같이 필요해지는 겁니다. 근데 일반 투자자분들 이렇게 실시간 대응하는 게 힘들잖아요. 특히나 이 세력들이 이렇게 털어주는 구간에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들고 있지 말고 우리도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들이 저렇게 장난질 친다 그러면 자, 이렇게 바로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시노펙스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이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일단 장중에 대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시청해 주셔가지고 아, 여기서 우리가 왜 팔아야 되는지 왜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알고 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렇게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혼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거 함께 매매하면 오히려 우리가 좋은 기회를 여러 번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지금 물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자고요. 자, 시노펙스가 지금은 이렇게 장난질을 치고 있지만 결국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자, 국내 시장만 이조 규모의, 국내 시장만 이억 규모의 혈액투석기를 국산을 완료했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 에프피씨비 연성 회로기판 시장이나 앞으로의 성장 규모로 봤을 때, 자, 올해 매출 예상만 해도 전년 대비 많이 증가하는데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서 계속 찍어 누르면서 주가를 모아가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다만 얘네들이 워낙에 장난질을 계속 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는 것을 우려해서 함께 매매하자고 하는 거고, 결국에 올라갈 종목이라도 우리가 자, 어차피 얘가 올라가더라도 여기까지 또다시 떨어지는데 굳이 무리해서 우리가 들고 있기보단 여기서 한 번씩 차익 실현을 해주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투자하면 좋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수익을 계속 쌓아가고 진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좀 더 효율적으로 공략을 해보자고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시노펙스 제가 꾸준하게 리뷰 드리면서 함께 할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나면 다음 주에 또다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분명히 또다시 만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고, 아, 세력들이 매집이 또다시 들어오는구나 싶을 때 우리가 그 타이밍에 함께 들어가자고요. 그리고 그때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니까 일단은 문자 받아보시면서 선제 대응하시고, 이거는 추가 매수 타점을 잘 잡아가면 문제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 사실 이렇게 좀 급하게 매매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지금은 뭐 나중에 진짜 치고 올라갈 때가 되면 이게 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지만 여기서 분명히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그 과정 안에서 우리가 너무 다급하게 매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여유롭게 매매하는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이런 구간은 안전하잖아요, 우리가. 자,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 없고 이렇게 흘러갈 때, 지금은 관심은 많아졌지만 장난질이 심해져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데, 이렇게 관심 없을 때 우리가 미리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을 때 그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가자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세 개 종목 정도 고르고 골라가지고 같이 매집 중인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노펙스 주주분들한테도 이 종목 공유 드릴 거고, 자, 이 종목들도 매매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켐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